안녕하세요. 공부의 방입니다. 오늘은 텔로를 활용해서 드론을 날려보려고 합니다. 드론블록스를 통해 가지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실습을 하기 위해서 먼저 여러분 구글 플레이나 애플 앱에서 드론블록스를 설치를 하고 드론블록스 코딩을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저는 아이폰에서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Take off를 하시고 이륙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hover를 선택을 하시겠는데요. 정지 상태에서 이제 2초 동안 하늘에 떠 있는 겁니다. 유지를 한 상태에서 중간중간 hover를 해주셔야 되는 이유가 이제 그래야지만 이제 이 드론블록스 같은 경우는 오류 없이 되고요. 이 센티미터를 이제 인치에서 센티미터로 고쳐 주셔서 작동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다 조금 빠르고 정확하게 움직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앞으로 전진은 120cm 정도를 가는데요. 5m를 간다고 해서 전체 5m를 가는 것보다는 이제 끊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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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이거는 이제 실습을 통해서 느낌을 아셔야지만 이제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딱 끊어서 이렇게 맞춰지지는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코딩 그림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이 이제 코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코딩은 여러분이 손가락으로 이제 드래그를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fly up은 이제 올라가는 거, 다운은 내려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yaw가 회전입니다. yaw인데 이제 오른쪽으로 right, yaw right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180 degree 해가지고 180도만큼 회전을 하니까 이제 돌아가겠죠. 이제 돌아가서 이제 전진을 하는데 한 번에 이제 포워드 한 400cm를 한번 줘봤어요. 그랬더니 다행히도 성공을 했던 케이스가 나오는데요. 이런 경우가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경우가 조금 더 많다는 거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프로그램을 다 짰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와이파이를 하고 텔로하고 이제 연동을 하면 되는데요. 와이파이하고 텔로 하게 되면 이제 와이파이에 텔로 여러분 이제 고유 번호가 이제 뜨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이 접속하면 지금 이제 코딩 관련 부분을 이제 실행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제 그 왼쪽 상단에 배터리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배터리 양을 이제 표기하게 되어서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우측에 보시게 되면 이제 launch라고 있습니다. 그 실행 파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실행이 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그림상 이제 접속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러면 조금 이따 실습 화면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처럼 이렇게 나오게 되면 여러분이 직접 연결을 하면 되고요. 지금 없기 때문에 이제 에러 메시지가 이제 나타납니다. 이제 연결 화면을 보시면서 여러분 실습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텔로에 downloading된 코딩의 내용이 혼자 지금 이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션을 통해서 올라가고 반대로 180도 degree 회전을 해서 요에서 이제 다시 원위치로 이제 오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쭉 오면서 좀 난이도가 있는 미션이에요. 디귿자 미션 중에 땅에 쭉 내려와서 의자를 통과하는 그런 이제 미션인데, 네, 다행히도 정확하게 몇 번의 시행착오를 거쳐서 미션을 성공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성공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코딩을 짤 수가 있습니다. 공부의 방이었습니다.